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겜즈남입니다. 오늘 업데이트가 됐죠? 육 점 영 업데이트. 오늘이 십팔 일, 오월 십팔 일 육 점 영 업데이트가 됐고요. 어, 혹시 전부 떴으려나? 음, 안 떴네요. 안 떴군요. 음. 아, 여기 있군요. 어, 냥코대전쟁 대형 업데이트 이봄 냥코성이 새롭게 태어난다. 설계도의, 어, 설계도의 재료를 모아 냥코성을 개발하자 냥. 냥코성 개발이 가능. 신컨텐츠 오토토 개발대 추가. 냥코성을 강화하여 스테이지를 공략하자 냥. 냥코성을 개발 강화할 수 있는 컨텐츠 추가. 냥코성의 각 부품을 개발할 수 있게 됐다 냥. 개발 방법. 기저화면에서 가마토토 화면으로 이동하여 화면에 표시되는 화살표 방향으로 슬라이드 시키면 오토토 개발대가 출현. 오, 가마토토의 형인 오토토와 개발을 도와주는 조수, 모은 재료로 냥코성의 외견을 바꾸거나 새로운 성능을 가진 냥코 대포를 개발할 수 있다냐. 재료는 레전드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획득할 수 있다냐. 재료를 모아 냥코성을 강화시켜 스테이지를 공략하자냐. 이거는 제가 일본판에서 보여드렸죠. 이, 어, 이벤트 콜라보 스테이지에서는 재료가 드랍되지 않습니다. 레전드 스토리 해방, 이인자의 해변 삼십팔 장 추가됐고요. 이삼사, 어, 이삼삼사성 추가됐고요. 어, 레어 뽑기 형태 추가. 어, 이것도 일본판에서 말했죠. 음. 자, 연속 공격. 자, 연속 공격과, 어, 이런 거죠. 음. 보시다시피 여기 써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재료도 얻을 겸이 아니고, 일단은 가마토토로 가시면은, 음, 어, 레벨 확정됐네요. 어, 레벨 확정됐네요. 과연 이번에는, 오, 뭔가 좀 달라졌어요. 어, 자, 일단 광고 좀 보고 가실게요. 완전히 색다른 냥코 타워, 냥코성, 냥코성을 업그레이드하라. 좋았어. 반복된 건 기분 탓입니다. 제 폰이 조금 그래요. 어. 원하는 성을 지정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라. 냥코 캐슬. 아이고, 노잼 광고 잘 봤고요. 자, 아, 조수를 드랍 못했네요. 조수가 있어야 나오는데. 강화토토에서 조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은 오토토 개발대. 자, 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거 여기 써있죠? 어, 슬로우포 개발, 철벽포 개발, 천둥포 개발. 자, 이, 여기 보시면은 철벽포의 주포 개발을 완료하고 유저 랭크 구백을 달성해야 합니다. 당연히 말하자면 이거는 상관없는데 이거를 먼저, 어, 끝까지 완료시키고 여기를 해야 해요. 아, 정말 좋죠? 자, 그리고 재료를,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레전드 스토리에서 얻을 수 있다는데, 자, 그리고, 어, 동시에, 어, 연속 공격 기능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지를 흔들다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연속 공격 세트들을, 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개구리 닌자, 어, 개구리 닌자는 일, 이 단만, 어, 일, 이 단만 해당되고요. 어, 이 스모는 일, 삼 단, 어, 상관없어요. 어, 일, 이 단 상관없고요. 음, 마담 더 킹 일, 삼 단, 처형인 삼 단 제외하고 일, 이 단만 허-, 어, 해당됩니다. 일진, 아, 제가 이거 없지 않아서, 어, 얻어서 다행이네요. 어, 일진 얻었고요. 취권냥코, 취권냥코 이 단만 허용됩니다. 강무트 삼 단만 허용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연속 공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데미지는 잘 몰라가지고, 음, 일단은 개구리 닌자부터 보도록 하죠. 자, 연속 공격이, 어, 엄청나요. 보세요. 하나, 둘, 두 번? 연속 공격이 맞나? 어, 맞네요. 어, 연속 공격 맞아요. 연속 공격 맞는 것 같아요. 뭐야, 여기 이엑스 냥. <laughs> 아, 보시죠. 어, 두 번 때리는 거 잘 보실 겁니다. 음. 어, 두 번 때리는 거 잘 보시죠? 음. 자, 다음은 스모. 스모는 몇 번 때리는지 한번 보죠. 지금 얘는 두 번 때리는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세 번 때리는 것 같아요. 챔피언. 아, 챔피언 보여드릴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성 깎는 속도가 엄청나요. 어.
그래도 출연은 했다. 챔피언 소리를 질러봐. 오예. 두 번 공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챔피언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인가? 아, 가려가지고 안 보여요. 아, 아쉬워라. 아쉽네요. 어. 그 강무트는 제가, 어, 데미지를 제가 따로 알아보니까 구만 오천인 걸로? 음, 어쨌든. 자, 일단은, 아, 그리고 그 성재로 드랍하는데 달라요. 어. 적어도 일 성은 칠십오 퍼센트 보정하고요. 이 성에서 사 성은 백 퍼센트 보정. 어, 십 스테이지. 아, 정확히 말하자면은 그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어, 아니, 일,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어, 보상이 조금 낮게 준다는 거고, 십 스테이지는 조금, 어, 조금 높게, 어, 줄 거예요. 음. 그리고 드랍되는, 드랍되는 뭐지? 드랍되는 개수도 달라요. 일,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최대 열, 아니, 네, 세 개 드랍되고요. 그리고 십일 장부터 삼십팔 장까지는 네 개가 드랍됩니다. 아, 대단하죠? 자, 그리고 연속 공격이 생기다 보니까 메탈 상대하기도 진짜 쉬워진 것 같아요. 음. 자, 쿵으로 보죠. 음. 하나, 둘, 셋. 일진이 몇 번 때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무단, 무다다다다다. 조조를 따라해가지고. 강무트도 보죠. 원, 투, 쓰리. 쟤는 세 번 때리는 걸 알고 있어요. 자, 끝났네요. 어, 어차피 강무트 공격력이, 어, 재료 드랍됐죠? 재료 획득, 깃털 하나, 참숯 하나. 어때요? 정말 쉽죠? 음, 또 다른 정보가 있으려나? 아, 뭐 어차피 일본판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삼 단지나, 음, 추가됐다는 건 이미 알고 있을 테고. 자, 냥꼬북. 아, 근데 경험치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이거는, 어, 제가 알아서 팔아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다운 무효화가 있다는 건 아시죠? 음, 능력치, 어, 능력치도 제가 보여드렸, 보여드렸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슈퍼 레어. 지금 제가 아수라 삼 단이 없기 때문에, 어, 창가 삼 단하고 거북레온 삼 단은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오, 사정거리 상승됐고 멈추는, 어, 멈추는 시간이 길어졌고 생산 시간이, 어, 빨라졌다는 거네요. 음. 창가 삼 단하고 거북레온 삼 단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나머지는 뭐 있나? 아, 어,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어, 어디 보자. 뭐 자살 패치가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이거는 클리어 안 되든 되든 이건 제가 확인해야 할, 어, 일입니다. 일단은 제가, 아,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어, 이거는, 아, 제가 준비를 안 하다 보니까 자, 일단은 제가 확인 좀 할게요. 이거 뭐 이거 저, 자살 패치가 안 된다 하더라고요. 음. 제가 직접 확인해야 할 일입니다. 아, 공격력 소소. 제가 전에 깼던, 어, 그 조합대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이엑스 우르릉 그리고 아, 암흑. 암흑이었죠? 음. 암흑 깼다가 귀요미 세트. 아, 양콤보 너무 많아가지고 찾기도 귀찮아요. 귀요미 여기 있네요. 음. 그리고 들어와 들어와 베이비 이렇게 들고, 아, 그냥 이거 클리어하든, 어, 실패하든 지금 제가 자살 패치, 어, 그 넉백되는 그거 판정되는 거 그거 확인만 할게요. 그거 확인만 할 테니까 일단은, 어, 이건 클리어되든 안 되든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볼 일입니다. 자, 일단은 대포 좀 미리 뽑고요. 어. <laughs> 아, 말이 헛나와요. 미치겠어요. 아, 기린 미리 뽑아야죠. 음.
과연 패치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음, 선택은 자유입니다. 자, 일단은 고! 특급으로 미리 쿨 타임 좀 미리 쌓고요. 아, 렉 걸리네요. 죄송해요. 음. 넉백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망했다. 이거 재료라도 미리 드랍하면 좋은데. 음. 자, 일단은, 어, 돈 좀 모으고. 아, 역시 그때는 운이 좋아서 그래요. 음. 아, 좀비 상대한다는 광섬이 최고. 일단은 너무 이끌면은 저 개대포가 발, 발동되기 때문에 음, 가까이 가지 마시고 침착하게 합시다. 음. 여기서 뭐 지더라도, 어, 성공해서 재료 드랍하는 게 낫겠죠? 음. 암! 핵번띠! 아, 빗나갔어. 핵번띠! 핵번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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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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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번 물리고 라인 유지. 빠세! 나이스 특급. 버스! 어, 헐. 이 자식이 어디서, 어, 어, 어. <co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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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자살 패치를 못 보겠어요. 아, 더 좋은 데 없나?
음. 아, 확실한 데 없나? 분명히 제가 일본판 할 때는 그거 자, 방, 어, 넉백 때도 그거 지나갈 수 없게 됐거든요. 음. 뭔가 적절한, 적절한 데 없을까? 음. 아! 여기? 여기? <laughs> 여기라면 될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양악망 넉백 시켜서 깨는 거 맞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넉백 되는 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냥스페로. 어. 음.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야. 가자. 가자. 라스트 갱. 라스트. 자, 해볼까요? 여기 진짜 안 되나? 음. 돈 업그레이드하고. 막아야 해! 자, 애들 도착할 때까지 강무트로 라인 유지 좀 하고. 하나, 둘, 셋, 하야. 아, 강무트야. 넉백, 넉백 되어도 안 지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일본판에서 미리 해왔거든요. 음. 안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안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안 지나가, 안 지나가, 이거. 그냥 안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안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 지나가나? 기분 탓인가? 아닐 거야. 하노스가 이럴 리가 없어. 에? 진짜야? 저기 지나가? 안, 안 되는 줄 알았, 아니, 난 또 패치돼서 아, 지나, 안 지나간 줄 알았거든요? 아, 지나가네요. 음, 그렇군요. 자살 방지 패치는 다행히도 안 했네요. 어, 다행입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는, 어, 좋죠.
빠밤. 해적, 해적. 어, 나이스. 어, 스페로, 스페로. 냥 스페로. 어서, 어서, 하약, 하약. 블랙호만 나오기 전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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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on, carry on. 어서, carry on, carry on. 게리, 게리, 게리. 게리, 게리, 게리. 클리어. 잘 가라. 아, 기계 획득했고요. 음. 아, 이걸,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음, 연구할 수가 없네요. 어, 어쨌든, 뭐, 성재료 얻는 것까지 보여줬고, 삼 단 유닛들, 뭐, 일본판에서 이미 보여줬지만. 자, 그리고 뭐, 재료를, 어, 잘 나오시는, 어, 곳을 말씀드리자면요. 글루코사민 사막과, 어, 이 벽돌은 글루코사민 사막과 헤엄치는 고양이, 그리고 생존의 요새에서 잘 나오고요. 날개는요, 삼십이 장, 어, 삼십이 장 돌긴반도에서 잘 나오고요. 그리고 수, 수덩어리, 아니, 수덩어리란다. 수순요, 십구 장 카포네 감옥에서 잘 나오고요. 톱니바퀴는요, 이십육 장 악한자와 삼십오 장, 어, 삼십오 장이 여기죠. 어, 열두의 팬데믹에서 잘 나오고요. 황금은요, 이십사 장 배틀로얄, 그리고 삼십 장 암흑의 코스모폴리스, 우주석, 우주석은요, 새로 나온 이인자 해변에서 나오고요. 어, 좀비뼈, 어, 최근에 나온 할리우드 제국에서 잘 나옵니다. 물론, 어, 잘 깨면, 어, 운이 좋아야 보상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어, 노가다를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주 컨텐츠는요, 성 업글인 것 같아요. 어, 가모토토로 조수를 부르고, 그리고 재료를 모아서 이거 성 업글한데 해야 한다는 거. 좋은 컨텐츠예요, 정말. 어. 다행히도 뭐 냥코 캐릭에 뭐 공격력 올린다든가 그런 건 아니라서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어쨌든 육 점 영 업데이트가 한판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한판 육 점 영 업데이트 하셔서 성 업글을 하십시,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연속 공격, 연속 공격 유닛들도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 내용들을 어, 메모시키면은 정말 좋아요. 어, 메모하면 정말 좋기 때문에. 어, 연속 공격은 어, 보시다시피 여기 써있죠? 음, 직권이 않고 영왕 이하 생략합니다. 능력치 조정도 있죠. 어. 어쨌든 육 점 영 업데이트 됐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레전드 어, 삼십팔 장 이인자의 해변에서 보도록 합시다. 빠빠이.